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, 서른하나, 서른둘, 서른셋, 서른넷, 서른다섯, 서른여섯, 서른일곱, 서른여덟, 서른아홉, 마흔, 마흔하나, 마흔둘, 마흔셋, 마흔넷, 마흔다섯, 마흔여섯, 마흔일곱, 마흔여덟, 마흔아홉, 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셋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넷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다섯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, 서른하나, 서른둘, 서른셋, 서른넷, 서른다섯, 서른여섯, 서른일곱, 서른여덟, 서른아홉, 마흔, 마흔하나, 마흔둘, 마흔셋, 마흔넷, 마흔다섯, 마흔여섯, 마흔일곱, 마흔여덟, 마흔아홉, 쉰, 쉰하나, 쉰둘, 쉰셋, 쉰넷, 쉰다섯, 쉰여섯, 쉰일곱, 쉰여덟, 쉰아홉, 예순, 예순하나, 예순둘, 예순셋, 예순넷, 예순다섯, 예순여섯, 예순일곱, 예순여덟, 예순아홉, 일흔, 일흔하나, 일흔둘, 일흔셋, 일흔넷, 일흔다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, 서른, 서른둘, 서른셋, 서른넷, 서른다섯, 서른여섯, 서른일곱, 서른여덟, 서른아홉, 마흔, 마흔하나, 마흔둘, 마흔셋, 마흔넷, 마흔다섯, 마흔여섯, 마흔일곱, 마흔여덟, 마흔아홉, 쉰, 쉰하나, 쉰둘, 쉰셋, 쉰넷, 쉰다섯, 쉰여섯, 쉰일곱, 쉰여덟, 쉰아홉, 예순, 예순하나, 예순둘, 예순셋, 예순넷, 예순다섯, 예순여섯, 예순일곱, 예순여덟, 예순아홉, 일흔, 일하나, 일흔둘, 일흔셋, 일흔넷, 일흔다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셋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넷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다섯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. 다섯 개는 네 개는 모르겠다. <laughs> 하나, 둘. 집중해서 다섯 번. 다섯 번 했나요? 네 개 했나요? 네 개인 것 같아서 다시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덟. 다섯 개 했나? 네 개 했나? 지금 팔에 근육이 경직되니까 머리로 가는 혈류가 줄어가지고 몇 개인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기억이 안 나서 다섯 개 다시 당기겠습니다. 어느 다시 당겨야죠. 그럼 출세하라고. 아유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셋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넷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다섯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기억이 안 나. 백, 아홉, 아홉, 아일곱, 아여섯, 아다섯, 아넷, 아섯, 아둘, 아하나, 아홉, 여덟, 아홉, 여덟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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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곱, 여덟, 여섯, 여덟, 다섯, 여덟, 넷, 여덟, 셋, 여덟, 둘, 여덟, 아홉, 여덟, 열아홉, 열여덟, 열일곱, 열여섯, 열다섯, 열넷, 열여섯, 열둘, 열아홉, 열, 예순아홉, 예순여덟, 예순일곱, 예순여섯, 예순다섯, 예순넷, 예순셋, 예순둘, 예순하나, 예순, 쉰아홉, 쉰여덟, 쉰일곱, 쉰여섯, 쉰다섯, 쉰, 쉰, 쉰둘, 쉰하나, 쉰, 마흔아홉, 마흔여덟, 마흔일곱, 마흔여섯, 마흔다섯, 마흔넷, 마흔셋, 마흔둘, 마흔하나, 마흔, 서른아홉, 서른여덟, 서른일곱, 서른여섯, 서른다섯, 서른넷, 서른셋, 서른둘, 서른아홉, 서른, 스물아홉, 스물여덟, 스물일곱, 스물여섯, 스물다섯, 스물넷, 스물셋, 스물둘, 스물아홉, 스물, 열아홉, 열여덟, 열일곱, 열여섯, 열다섯, 열넷, 열셋, 열둘, 열하나, 열, 아홉, 여덟, 일곱, 여섯, 다섯, 넷, 셋, 둘, 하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, 서른하나, 서른둘, 서른셋, 서른넷, 서른다섯, 서른여섯, 서른일곱, 서른여덟, 서른아홉, 마흔, 마흔하나, 마흔둘, 마흔셋, 마흔넷, 마흔다섯, 마흔여섯, 마흔일곱, 마흔여덟, 마흔아홉, 쉰, 쉰하나, 쉰둘, 쉰셋, 쉰넷, 쉰다섯, 쉰여섯, 쉰일곱, 쉰여덟, 쉰아홉, 예순, 예순하나, 예순둘, 예순셋, 예순넷, 예순다섯, 예순여섯, 예순일곱, 예순여덟, 예순아홉, 일흔, 열하나, 열한, 열한셋, 열한넷, 열한다섯, 열한여섯, 열한일곱, 열한여덟, 열아홉, 여든, 여든하나, 여든둘, 여든셋, 여든넷, 여든다섯, 여든여섯, 여든일곱, 여든여덟, 여든아홉, 아홉, 아하나, 아흔둘, 아흔셋, 아흔넷, 아흔다섯, 아흔여섯, 아흔일곱, 아흔여덟, 아흔아홉, 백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셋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넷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다섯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백, 하나, 아홉, 아흔일곱, 아흔여섯, 아흔다섯, 아흔넷, 아흔셋, 아흔둘, 아흔하나, 아흔, 여든하나, 여든여덟, 여든일곱, 여든여섯, 여든다섯, 여든, 여든셋, 여든둘, 여든하나, 여든, 일흔하나, 일흔여덟, 일흔일곱, 일흔여섯, 일흔다섯, 일흔넷, 일흔셋, 일흔둘, 일흔하나, 일흔, 예순하나, 예순여덟, 예순일곱, 예순여섯, 예순다섯, 예순넷, 예순셋, 예순둘, 예순하나, 예순, 쉰하나, 쉰여덟, 쉰일곱, 쉰여섯, 쉰다섯, 쉰넷, 쉰셋, 쉰둘, 쉰하나, 쉰, 마흔, 마흔여덟, 마흔일곱, 마흔여섯, 마흔다섯, 마흔넷, 마흔셋, 마흔둘, 마흔하나, 마흔, 서른하나, 서른여덟, 서른일곱, 서른여섯, 서른다섯, 서른넷, 서른셋, 서른둘, 서른하나, 서른, 스물아홉, 스물여덟, 스물일곱, 스물여섯, 스물다섯, 스물넷, 스물셋, 스물둘, 스물하나, 스물, 열아홉, 열여덟, 열일곱, 열여섯, 열다섯, 열넷, 열셋, 열둘, 열하나, 열, 아홉, 여덟, 일곱, 여섯, 다섯, 넷, 셋, 둘, 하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, 서른하나, 서른둘, 서른셋, 서른넷, 서른다섯, 서른여섯, 서른일곱, 서른여덟, 서른아홉, 마흔, 마흔하나, 마흔둘, 마흔셋, 마흔넷, 마흔다섯, 마흔여섯, 마흔일곱, 마흔여덟, 마흔아홉, 쉰, 쉰하나, 쉰둘, 쉰셋, 쉰넷, 쉰다섯, 쉰여섯, 쉰일곱, 쉰여덟, 쉰아홉, 예순, 예순하나, 예순둘, 예순셋, 예순넷, 예순다섯, 예순여섯, 예순일곱, 예순여덟, 예순아홉, 일흔, 열하나, 일흔둘, 일흔셋, 일흔넷, 일흔다섯, 일흔여섯, 일흔일곱, 일흔여덟, 일흔아홉, 여든, 여든하나, 여든둘, 여든셋, 여든넷, 여든다섯, 여든여섯, 여든일곱, 여든여덟, 여든아홉, 아흔, 아흔하나, 아흔둘, 아흔셋, 아흔넷, 아흔다섯, 아흔여섯, 아흔일곱, 아흔여덟, 아흔아홉, 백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셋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넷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다섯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백, 아홉, 아홉, 아흔일곱, 아흔여섯, 아흔다섯, 아흔넷, 아흔셋, 아흔둘, 아흔하나, 아흔, 여든아홉, 여든여덟, 여든일곱, 여든여섯, 여든다섯, 여든넷, 여든셋, 여든둘, 여든하나, 여든, 일흔하나, 일흔여덟, 일흔일곱, 일흔여섯, 일흔다섯, 일흔넷, 일흔셋, 일흔둘, 일흔하나, 일흔, 예순하나, 예순여덟, 예순일곱, 예순여섯, 예순다섯, 예순넷, 예순셋, 예순둘, 예순하나, 예순, 쉰아홉, 쉰여덟, 쉰일곱, 쉰여섯, 쉰다섯, 쉰넷, 쉰셋, 쉰둘, 쉰하나, 쉰, 마흔아홉, 마흔여덟, 마흔일곱, 마흔여섯, 마흔다섯, 마흔넷, 마흔셋, 마흔둘, 마흔하나, 마흔, 서른하나, 서른여덟, 서른일곱, 서른여섯, 서른다섯, 서른넷, 서른셋, 서른둘, 서른하나, 서른, 스물아홉, 스물여덟, 스물일곱, 스물여섯, 스물다섯, 스물넷, 스물셋, 스물둘, 스물하나, 스물, 열아홉, 열여덟, 열일곱, 열여섯, 열다섯, 열넷, 열셋, 열둘, 열하나, 열, 아홉, 여덟, 일곱, 여섯, 다섯, 넷, 셋, 둘, 하나.